김춘추랑 김유신의 관계. 이제 그걸 얘기해보자. 김유신, 김춘추.
둘 다 좋아하잖아.
좋아하는데
응.
김유신. 그냥 좋아만 한다고 하면 서로를 믿을 수 있을까?
응.
자, 예를 들어서 준민이가 형아, 나 형아 대빵 좋아해. 근데 주혁이도 동생아, 형아도 너 정말 좋아해. 서로 말만 하는 거랑
응.
준민이가 형아, 나 형아 진짜 좋아해. 이거 먹어 라고 우유, 아이스크림 주는 거랑 주혁이가 동생아, 이거 아이스크림 네가 먹어. 아, 형아는 먹었어. 걱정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어느 쪽이 더 믿음이 가겠어?
이 번째.
두 번째, 뭔가 있어야지 서로 믿겠지.
응. 응.
너희들이 형제인데도 그런데 얘네는 형제가 아니잖아.
응.
그럼 서로를 좀 믿어야 되는 뭔가의 장치가 필요하겠지?
응.
어? 자, 이제 그 얘기를 아주 재밌는 동화야. 잘 들어봐.
뭐 동화. 응.
김유신한테 여동생이 두 명 있었어.
응.
여동생이.
누구야?
첫 번째 여동생은 김보희.
김유신한테?
김유신 첫 번째 동생.
김보희.
두 번째 동생은 김문희.
다 김씨네.
김유신이니까.
근데 엄마는 그 황씨.
너 아빠가 장씨잖아. 자, 김유신한테는 김보희라는 여동생과 김문희라는 여동생이 있었어. 어느 날
응.
보희랑 문희랑 둘이 이야기를 하다가 문희가 얘기를 해. 아, 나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진짜 이상한 꿈을 꿨다. 그러니까 문희가 물어. 언니 무슨 꿈을 꿨는데요? 아우, 그러니까 보희가 아유, 이걸 얘기하기 부끄러운데 얘기를 해야 하나? 사실 어젯밤에 꿈을 어떤 꿈을 꿨냐면 옛날 우리 경주 가봤지?
응.
경주가 옛날 서울의 신라거든?
응.
거기 옛날 명칭이 서라벌이야.
응.
참, 보희가 그래. 아우, 어제 꿈속에서 서라벌 뒷산을 올랐는데 서라벌이 너무 예쁜 거야. 근데 갑자기 오줌이 마렵지 뭐야? 그래서 산꼭대기에서 시원하게 쉬를 했어. 그랬는데 오줌이 끊임없이 나오는 거야. 그러더니 자기가 산 위에서 오줌을 놓았잖아?
응?
서라벌이 자기 오줌에 잠겼대.
꿈속에서. 그 얘기를 보이가 한 거야. 이게 무슨 얘기였어? 아빠가 봤을 땐 보이가 오줌을 쌌어. 우리 주혁이 중민이도 꿈속에서 오줌 쉬 싸는 꿈 꾸면 실제로 쉬 쌌어 안 쌌어?
싸.
이제 쌌지?
응.
아빠가 봤을 땐 보이가 쉬를 쌌어. 근데 이거를 덮기 위해서 거짓말한 것 같아. 어?
형아도?
진짜 보이가 그런 꿈을 꾼 거야. 내가 쉬를 쌌는데 이렇게 산이 있고 여기가 서라벌. 그러니까 경주 시내 막 탑도 이렇게 있고 궁궐도 있고 사람도 막 사는 탑이 있는데 뒷산으로 올라와서 보다가 보이가 여기서 쉬를 한 거지. 근데 그 쉬가 서라벌 이렇게 다 잠근 거야. 잠기게 한 거야. 어마어마하게 쌌다, 그지?
응.
이 얘기를 하니까 문희가 그 듣고 있다가 어머 언니, 그 꿈 나한테 팔아요. 이렇게 된 거야.
왜 팔아 그걸?
그러니까 뭐 보이가 야 무슨 이렇게 더러운 꿈을 살라 그래. 안 팔아. 그러니까 문희가 아니에요 언니, 그 꿈 되게 좋은 꿈 같아요. 나한테 팔아요. 나한테 파세요. 파세요. 그런 거야. 언니가 예뻐하던 치마 줄 테니까, 갖고 싶던 치마 줄 테니까 이 꿈 나한테 파세요 라고 한 거야. 문희가. 그러니까 보이가 콜! 그 치마 가져와. 그 치마 자기가 받고 이제 이 꿈은 네 거다라고 이 오줌 싼 꿈을 문희한테 팔아.
근데 그게 돼?
뭐 서로 간에 이제 이런 얘기가 있어. 이제 꿈을 팔았어. 어?
응?
이 꿈을 팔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김춘추가 김유신 집에 놀러 와.
응. 응.
놀러 왔어. 놀러 와서 둘이가 뭐하고 놀았냐면 노바운드하고 놀았던 거야.
술. 노바운드가 뭐야?
노바. 주혁이 노바 알지?
축구?
옛날에는 그 공을 만들 수가 있었어. 돼지 오줌보나 이렇게 가죽으로 만들어서 공을 만들었대. 둘이 이제 노바하고 논 거야. 어?
응.
옛날에도 축구 비슷한 게 있었어. 이렇게 둘이 노바를 하고 놀다가
응.
김춘추, 김유신 이게 서로 노바를 이렇게 공을 서로 주고받다가 옷을 입고 있었겠지?
응.
한복이잖아.
응.
그럼 여기 앞에 잠그고 이렇게 옷 고름이라고 이게 옷 이렇게 묶으면 남는 끈이 있단 말이야.
알아. 놀이개?
놀이개는 여자들이 하는 거고 주민이 바지 같은 거 보면 끈으로 묶지.
응.
옛날엔 위에 옷도 이렇게 끈으로 묶었거든. 그럼 밖에 끈이 있었어.
응.
김유신이 막 노발을 하다가 어이쿠 하면서 넘어지면서 김춘추의 옷고름을 콱 잡고 당겨버린 거야.
응. 응.
어이쿠, 실수로.
실수야, 진짜?
아니, 실수는 아닌 것 같아. 어이쿠 하면서 쓰러뜨렸는데 그럼 옷고름이 딱 떨어지면 어떻게 돼? 옷이 벌어지겠지.
응.
그러니까 김유신이 그래. 아이고 미안. 내가 실수했네. 고쳐줄게. 꿰매주면 되잖아. 응? 옷고름하고 다시 옷고름을 옷에다가 다시 꿰매줄게. 그리고 보이를 불러. 보이야, come on. 오빠랑 친구랑 놀다가 오빠가 실수로 옷고름을 떨어뜨렸는데 친구 옷 좀 고쳐줘. 그러니까 보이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아, 부끄러워서 전 싫어요. 전 부끄러워서 그거 못 고치겠어요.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김유신이, 어, 그래? 그럼 문희야, 문희가 와봐. 우리 문희가 오빠 친구 옷 좀 고쳐줘. 그러니까 문희가 네 오빠 하면서 고쳐준 거야. 이게 뭐냐 하면 김유신이 김춘추한테 동생 소개시켜 주려고 옷고름을 떨어뜨린 거야.
응. 응. 아, 진짜야?
응. 둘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어야지 서로 믿을 거 아니야. 제일 좋은 관계는 가족이 되는 거지. 가족이 되는 제일 좋은 방법은 결혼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김유신이 김춘추를 결혼하고 싶었던 거야. 김춘추하고 가족이 되고 싶었던 거야. 가족이 되는 가장 빠른 방법은 김춘추를 여동생이랑 결혼시키는 거거든. 근데 보이랑 결혼시키려고 했는데 보이가 부끄러워서 안 나오잖아. 김춘추도 결혼하고 싶어도 보이가 진짜 못생겼는지 예쁜지 뚱뚱한지 날씬한지 성격이 좋은지 안 좋은지 봐야지 결혼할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그냥 김유신 동생 콜 결혼할게. 근데 결혼하고 나니까 막 몽둥이 들고 남편 때리는 여자야. 돼 안 돼?
근데.
안 되겠지.
응.
그러니까 보여주려고 한 거야.
말리지 않을까?
보여주려고 한 거야. 근데 보이는 안 되고 문희가 고쳐줬지. 근데 김춘추가 보니까 문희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거야. 자기 옷고름도 고쳐주고 착하고 말도 잘하고 예쁘고 둘이가 너무 좋아해. 아까 그 옷 실쌌던 꿈 있지?
응.
그 꿈이 김춘추 만나는 꿈인 거야. 나중에 여왕이 되는 꿈. 서라벌이 다 내 오줌 밑에 있는, 내 발 밑에 있는 꿈.
그런 거야?
그런 꿈이야. 그래서 김춘추랑 문희랑, 어? 이 김춘추랑 문희랑 서로 좋아하게 돼.
어, 나 되면 그 대통령 되는. 응.
<laughs> 주민이가 실수하면 대통령 되는 꿈이야?
아,
대한민국 전체를 잠기게 해야지. 이 둘이가 서로 좋아하게 됐어. 그러다가 문희가 임신을 한 거야.
응, 응. 그 뭐야?
아기를 가지게 됐어.
결혼도 안 했는데?
결혼도 안 했는데 아기를 가져버렸어. 문제가 된 거야. 김유신이 김춘추한테 그래. 야, 내 여동생 임신했어. 네 애래. 빨리 우리 애랑 결혼해.
근데 김춘추는 아까 누구 아들이라 그랬어? 선덕여왕의 조카 왕족이지.
응.
김유신네는 금관가야 후손, 어? 신라의 오리지널 귀족도 아니라 딴 나라에서 온 어중이 떠중인 귀족. 나는 왕족. 김춘추가 그래. 하, 내가 결혼을 해야 되는데 내가 문희를 싫어하는 게 아니고 나 문희 정말 좋아하는데 우리 집에서 너희 집이랑은 결혼이 안 된대. 너희 집이 원래부터 있던 신라의 귀족이 아니라 금관가야 출신이라서 우리 집이랑 결혼을 할 수가 없대. 나도 지금 정말 하고 싶은데 우리 집안에 안 된다 그래. 김유신은 일부러 김춘추랑 결혼시키려고 한 건데 얘가 안 된다 그러니까 김춘추 빡돌 안 돌아. 아, 김유신 빡돌 안 돌아. 완전 승질 났겠지?
응.
어?
응.
그래서 김유신이 어떤 그 계획을 세워. 어떤 계획을 세웠냐?